안녕하세요, 드림스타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드린 지 벌써 6주가 지났더라고요. 우리가 얼굴을 못 본 지 6주나 됐는데
6주나 지났어.
이대로 있다가는 여러분들 얼굴을 저희가 까먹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 직접 찾아가기로 이렇게 정하고 준비를 했어요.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저희가 이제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절 계란을 들고 신청한 친구들에 한해서 심방을 하고 얼굴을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또한 영상들을 아니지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네, 출발해 봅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향기 선생님이에요. 이번에는 이렇게 목소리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맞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부활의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부활란을 나눠주러 가볼 거랍니다. 우와, 첫 번째 장소에 벌써 도착했어요. 처음으로 부활의 기쁨을 나눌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힌트를 주자면 중학교 2학년 친구들은 더욱더 반가울 것 같은 분인데요. 그분은 바로바로 왕정희 선생님이십니다. 우와, 정말 오랜만에 선생님을 만나서 부활란을 전해드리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답니다. 선생님께서 펄이 가득 들어간 맛있는 음료를 저희에게 섬겨주셨답니다. 왕정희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이번 영상은 베스트 드라이버 우혜강 전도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의 두 번째 목적지는 두구두구 어디일까요? 우와, 눈 깜짝할 사이에 두 번째 장소에 도착했네요. 함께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이번에 저희가 만날 친구는 바로바로 강다연 친구입니다. 다연이를 만나서 부활란을 전해줬어요. 기뻐하는 다연이의 모습을 보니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제 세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그런데 잠깐, 여러분, 모든 일에는 휴식이 필요한 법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쉬었다 갈게요. 충분히 쉬었으니 이제 정말 진짜 레알 팩트 찐으로 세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게요. 이번 주인공의 힌트는 여러분, 피카츄 아시나요? 피카츄 하면 누가 떠오르죠? 당연히 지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심지우 선생님을 만나서 부활란을 전해드리려고요. 지우 선생님을 만나서 정말 정말 맛있는 족발을 먹었어요. 역시 남의 발이 제일 맛있어요.
오랜만에 지우 선생님을 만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와, 벌써 날이 저물었네요. 이번에 저희가 만나볼 친구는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 마지막 저희가 만나볼 친구는 바로바로 권용욱 친구랍니다. 정말 오랜만에 용욱이를 만나 부활란을 전해주며 다시 한번 부활의 기쁨을 나눌 수 있었어요. 선생님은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이제 전도사님들을 불러올게요. 친구들 안녕!
아이고, 저희가 벌써 시간이 몇 시나 됐죠?
지금요?
네.
지금 시간이 8시 50분.
아,
8시 50분이 됐는데 하나도 힘들지가 않네요. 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운전했는데도 하나도 힘들지가 않아요.
아유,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네, 되게 반갑고 네, 기쁜 하루였습니다.
기쁩니다. 네, 기뻐요, 기뻐요. 참 기뻐요.
아, 오케이.
<laughs> 장난이고, 저희가 이제 부활절 맞이해서 친구들 만나러 가고 선생님들 만나면서 좋은 교제의 시간이 됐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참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비록 저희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지만 영상을 보시면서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이 동일하게 넘쳐나는 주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전도사님 한마디 해주세요.
전사님이 다 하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지. <laughs> 아, 너무 한 사람 한 사람 다 찾아가고 싶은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인사를 남겨요. 모두 기쁜 부활주일 보내시길 바라고 하루빨리 우리 교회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향기쌤도 기다리실 거죠?
Yes. <laughs>
그러면 친구들 안녕.
안녕.